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들 많이들 기다리셨죠? 신성검사 클래스 체인지 할 때 필요한 방어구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각 부위별, tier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방어구를 조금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많은 좀 고민들이 있으실 거예요. 클래스 체인지 무기 편에서는 무기는 전부 다 해드렸어요. 지금 방송에서 무기에 대한 언급이 없을 거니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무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한 땀 한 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각각 부위별로 나눠서 tier 순으로 나눌 거예요, 형님들. 18부위에 해당하는 tier별 정리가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투구로 가겠습니다. 자, 과연 뭘로 가야 될까? 자, 1tier G2입니다. 자, 2tier 기사대장 명갑 기대면이라고 하죠. 자, 3tier 뭘까, 형들? 마투입니다. 신성마투는 가격 대비 너무 비싸서 신성마투를 끼시는 분들은 그냥 마투 대용으로 끼시면 돼요. 요거 말고는 없어요. 세트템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투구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 안 됨. 이게 투구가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요거는 좀 진짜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말씀 안 드리는 거예요. 제브레키 비늘의 명감. 근데 이것 또한 enchant에 따른 그게 없을 거야. 힘이 추가적으로 올라가지가 않아요. 안 올라가요. 그냥 방어구만 올라가요. 그래서 사실상 구하기가 힘들고 비싼데 굳이 이걸 tier 순위로 놓고 시청자님들이 사용하게끔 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자, 갑옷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갑옷으로 넘어와서는 얘기가 달라져요. 이거 형들 이번이 기회입니다. 신성검사 세인트 블레스 적용이 돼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부위고요. 1tier는 6 파프리온 완력 all 마력. 이거는 그냥 끝이에요. 파프리온 완력 마력 7짜리에 해당하는 옵션 상황이 5짜리에 비해서 피해 복량이 얼마나 큰지는 제 앞서 영상에서도 있어요. 정말 큽니다. 근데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 때문에 6파프리온이 7파프에 해당하는 피회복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다 클래스는 안 돼. 그래서 보다 저렴한 가격에 7짜리 파프리온 완력 마력에 해당하는 피회복 효과 상승을 볼 수가 있는 게 신성검사예요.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 tier로 내려와서 용갑옷을 배제한 부분은 우그누스 흉갑. 요거 좋습니다. 단 우그누스 흉갑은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은 안 된다. 하지만 자체적으로 그냥 전설 아이템 갑옷 중에 효율이 되게 좋아요. 가격도 싸고. 자, 그리고 3tier 영웅급으로 보자면 멸판이 가장 좋을 거예요. 멸판. 멸판은 이제 방어구도 굉장히 높아요. 고판이랑 같은 방어구를 갖고 있는 와중에 5짜리를 선택했을 때에는 마방이 많이 올라갑니다. 마방을 올려주는 게 격수분들의 좀 중요한 부분이고, 갑옷에서 가져갈 수 있다면 이 부분이 좀 굉장히 좋게 작용이 됩니다. 또한 5멸판 갑옷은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으로 인해서 6멸판으로 올라가며 피통 10과 방어 1방과 마방 1이 추가로 올라가요. 오멸판이 조금 비싸서 이거를 못 사신다면 고판 쓰셔도 돼요. 만약에 나는 이런 것조차 살 수가 없다 그러면은 그냥 신관 로브 MT이 있어서, 갑옷 같은 경우도 이제 파프리온이나 멸판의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 때문에 세트템을 굳이 쓰지 않아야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보여지죠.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신발. 여기에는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을 받습니다. 어떤 거냐? 1tier. 일단은 핵과금형님들은 가디언 부츠예요. 5에서 7가부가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으로 6에서 8가부가 돼요. 가디언 부츠의 특성은 뭐냐면 인챈트 5 이상 reduction이 붙고요. 요거를 세인트 블레스 효과 적용이 된다면 6가부가 되겠죠? 그럼 6가부를 보면은 reduc이 올라가요. 기본 제공에 플러스 알파가 올라가기 때문에 5가디언 부츠가 제일 1tier예요. 이거랑 비슷한 reduction과 힘을 갖고 있는 나시리스 부츠가 있어요. 나시리스 부츠는 타클래스 분들에게 5짜리 한정으로는 비슷할 수 있는 부츠일 수 있으나 신성검사에게는 5짜리더라도 가디언 부츠가 더 좋은 부분이 여기서 밝혀집니다. 자, 그 다음 2tier 8 스텝 부츠. 굳이 완력 부츠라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것 같아요. 똑같이 플러스 1 리덕 상승. 힘이 안 달려 있어도 상관없어요. 왜? 이것도 결국은 리덕 때문이에요. 구안부를 살펴보면은 없던 reduction이 붙어요. 구안부, 요게 좀 중요합니다. 마요 부츠가 리덕이 붙는다라는 게 있는데 이게 리덕이 붙나요? 난 처음 듣는 말인데. 어이구! 야, 나 이거 3년, 리니지 3년 동안 하면서 처음 알았다. 신성검사 때 작년에도 몰랐다. 아유, 감사합니다. 팔마요 부츠가 2tier겠네요, 형들. 그러면 가격은 좀 있지만서도 그 정도 가격에 reduction 1 상승, 가디언 부츠 가기 전 부츠로서는 확실하게 2tier 부츠가 맞네. 뭐 4tier로 내려오면은 여러가지 부츠들이 있어요. 뭐 타라스 부츠, 강부, 무부 뭐 요런 게 있겠죠. 요런 거는 그냥 뭐 위에 것들을 구하지 못했을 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각반으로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티셔츠. 요거 뭐 2019년 11월달 무소가견 형님들께 제가 절대로 GT 경각하지 말고 완티 가지고 완력 감각 가져라. 대신 사냥적인 측면에서 적정 명중치를 맞추신 분들 사냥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GT와 지경각도 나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억가형들이 트집 잡아 일정 단락만 발췌해서 존나게 까였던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내가 스탯이 조금 모자르고 내가 사냥하는 사냥터에 적정 명중치를 채울 수 없는 분들, 무소 중과금 분들, 그분들은 티셔츠는 그냥 완력 티셔츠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때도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 tier에 지식 티셔츠를 두는 이유가 지식 티셔츠에서 올라가는 INT와 spell power에 따라서 크래쉬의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커검이나 데스나이트 불검을 추가적으로 채용을 하신다면 커검과 데스나이트 불검에 있는 Hellfire와 라이트닝 스트라이크의 데미지가 추가로 올라가요. 스탯이 풍부하시거나 사냥터의 적정 명중치를 맞출 수 있다면 GT도 나쁘지 않습니다. 썼어요. 이거 허위사실 유포해서 또 저 까내리시는 분들 있으면 진짜 강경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제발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특정 단락을 드러내서 욕을 먹을 수 있게끔 허위사실 유포하시는 분들은 제발 그러지 마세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망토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형님들. 요번엔 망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말이 많을 거예요. 일단은 구할 수만 있다면 미노 망토가 당연히, 당연히 좋아요. 옵션 자체가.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번에 새로 나온 망토인데 방어구가 기타 타 방어구들에 비해서 제일 높아요. 물론 뱀파이어 각성 망토가 안전강화가 6, 미노타로스 망토가 안전강화가 4니까 둘이 같은 방어구 아니냐? 맞습니다. 중요한 건 뱀파 각성은 INT가 달려있고 미노 가죽 망토는 힘이 달려있고, 미노 망토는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INT 없다 생각하더라도 뱀파이어 각성 망토는 굉장히 좋고 reduction이 달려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INT 옵션, 뭐 보너스 옵션이라고 보더라도 신성검사에게 있어서 뭐 도움이 안 되는 옵션은 아니니까 갖고 있으면 뭐 어딘가는 도움이 돼요, INT가. 자, 그 다음에 3tier로는 이제 조금 이제 유물로 자리 잡은 가디언 망토, bless 효과 적용은 마방 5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도건님 이거 영웅급으로 내려오면은 뱀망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글쎄요, 저는 뱀파이어 망토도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요번에 그 은날이 MT buff가 좀 있었어요. 은빛 망토가, 은빛 날개가. 요거는 좀 나뉠 것 같습니다. 호불호가. 사냥하시는 분들은 MT이 사실상 필요는 없어요. 전투하시는 분들은 전투에 대한 유지력 때문에 MT를 챙길 수 있는 부위에서는 웬만하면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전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뱀파이어 망토도 싸고 P60이라는 옵션이 있다 보니까 이런 피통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요거는 뭐 tier가 같을 수도 아니면은 뭐 은날이 높을 수도 뱀망이 높을 수도 호불호가 좀 날리겠지만 저는 은날이 한 표 드릴게요. 왜냐면 저는 전투를 조금 중요시 생각을 해서, 나머지 기타는 그냥 은망, 그 다음에 뭐 흰템 마망, 뭐 기타 등등 마법 방어가 붙은 망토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방패로 넘어가 볼게요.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나머지 룬 세팅 이거 중요합니다. 예전에 제가 2019년 11월경에 분명히 와, 내가 힘 플러스 지식으로 가세요. 존나 웃었어 사람들이. 근데 지금 신성검사들 봐봐. 이거 안 찬다고? 그러니까 제발 우물안 개구리 전문가 형들 자기가 아는 지식 수준에서 까불지 말고 다 필요한 거 때문에 설명드리는 거니까. 민눈을 선택했을 때 메리트가 방어 1에 덱스 3에 따른 추가 방어 1 말고 없어요. 아, 원회피도 있겠다. 원회피 1 이거밖에 없어. 이것도 맞아 떨어져야 돼. 짝수 플러스 3의 배수, 그러니까 6의 배수라고 말하죠. 6의 배수에 해당한다면 추가 방어와 원회피가 같이 올라가는데 홀수 3의 배수면은 그냥 방어 1만 올라가고 그마저도 그냥 짝수만 2의 배수에만 걸치면 원회피밖에 안 올라가요.
From the beginning.
방어 1방은 어차피 지룬이나 민눈이나 똑같으니까. 덱스에 따른 메리트가 이거밖에 안 돼. 근데 보조룬을 지룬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지룬에는 일단은 신성검사한테 용이한 MT익도 있고요.
인피씨님 슈퍼채팅 5,000 다이아 고마워요.
마뎀 무시도 있어요. 마뎀 무시가 뭐냐면 이제 그 크래쉬와 카오스 3렙이 같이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투에서도 상대방이 갖고 있는 reduction 중에서 내 마법 데미지가 들어갈 때 그 reduc을 무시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추가로 SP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INT 상승에 따른 마뎀 구간과 SP 구간에 따라 크래쉬 데미지 증가, 대물검 마법 데미지 증가, 여러모로 지룬이 신성검사에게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당시 때 제가 이거를 말씀드렸더니 정말 많이들 무시하시더라고요. 88렙 33% 이상 되시는 그런 좀 핵가금러 형님들도 힘과 지룬을 선택하시는 게 맞고요. 그냥 88렙 보조 포켓룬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힘룬 쓰시면 됩니다. 선택에 따라서 지룬을 선택하셔갖고 적정 명중치, 이거랑 마찬가지야. 스탯이 풍부하시거나 사냥터에 적정 명중을 맞출 수만 있다면 지룬도 나쁘지 않아요. 보편적으로는 힘룬을 선택해주세요. 자, 정해드릴게요. 메인과 보조로 정하겠습니다. 메인 검귀 푸기. 보조! 불기. 메인은 검기와 푸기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귀걸이가 두 개밖에 없으신 분들은 검기와 푸기로 넘어가시고요. 귀걸이가 세 개가 있으면 인챈트 높은 두 개는 검기와 푸기로 이용해 주시고, 인챈트가 조금 낮은 보조용 귀걸이로 불기 채용하시면 돼요. 불기는 언제 쓰시는 거냐면 물약을 조금 덜 빠는, 그러니까 빨기는 빠는데 좀 덜 빠는 사냥터 있지. 그런 데서 푸기를 빼고 불기를 채용하게 되면은 물약을 아예 안 빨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반지! 메인은 쌍 용반입니다. 이해되셨죠? 보조로 방반 가시면 돼요. 자, 반지는 두 개로 나눌게요. 간디 메타, 막피가 때려도 상대를 용서하고 참아내고 인내를 하실 분들만 방반 가세요. 진짜 내가 메인을 방반으로 갈 거면 그 정도는 하고 가셔야 돼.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상점 팔찌. 이거는 근데 솔직히 메인, 부메인으로 나누기에는 약간 애매한 게 스펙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용팔이 방팔에 비해서 효율이 좀 떨어지는 건 있어. 근데 또 이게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진짜 방팔을 좋아하고, 전투하시는 분들도 방팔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용팔을 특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스턴 적중이 높고 내가 맞는 시간보다 때리는 시간이 더 많다라고 판단이 되는 스펙이 좋은 메인급 격수들은 용팔이 좋아요. 나머지 다 방팔. 전투할 때 메인 전투 이후에 썰자 다닐 때 그때는 내가 안 맞고 때리잖아. 썰자 하는 거니까 그때는 용팔이 또 좋아요. 그래서 팔찌는 본인 상황을 고려하여 선택하세요. 근데 이거는 클래스 체인지 때 변경이 아마 안 될 거예요. 팔찌가. 이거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래 팔찌와 인장은 클체시 변경이 안 되었었습니다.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인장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회복 인장과 수호 인장 둘 다 찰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둘 중에 인챈트가 높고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 전투 시 수호고요. 사냥 시 회복입니다. 요렇게 나누시면 돼요. 중요도에 따라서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상점 인장 어차피 둘 다 짜는 건데 어떤 게 더 효용 가치가 있냐. 자, 그래서 일단 전반적인 모든 신성검사 클래스 체인지 하실 때 필요한 투구부터 상점 인장까지. 와, 정리하는데 1시간 걸렸습니다, 형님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선택을 해주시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도건 유튜브 구독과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클래스 체인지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정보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셔야 될 부분들에 대한 그런 여러가지 사항들은 앞으로도 계속 계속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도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